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채바가지 마무리 정리합니다. 이렇게 채바가지로 마무리 정리할 때는 이게 나라시를 알다시피 이 채바가지 나라시는 이런 나라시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뭐 해서 이거 나라시 시간 엄청 걸려 이거. 그리고 채바가지 다 쳐놨잖아요. 채바가지 쳐놨기 때문에 이런 나라시가 아니라 이거는 등으로 이게 채를 쳤기 때문에 일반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끝에까지 양을 체크해줘요. 가위로 다 펴는 거죠. 중간에 다 채를 쳐가지고 다 놨기 때문에 가위로 펴는 거예요. 이렇게 제대로 이제 다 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수평 잡으면서 이게 저는 회전 링크가 아니기 때문에 제 몸이 무조건 회전, 그 회전 링크는 뭐 그냥 자기 몸이 삐뚤든 말든 이렇게 나라시 잘 되는데, 회전 링크가 아닌 사람들은 이 자기 앉을 자리를 수평을 잡아야 되는 거야. 앉을 자리를 이렇게 수평을 잡으시면서 흙을 먼저 양을 채워놓고, 이렇게 내 갈 자리, 제일 중요한 게 내 갈 자리에 내가 작업을 하면서 나갈 자리가 가장 중요해요. 뭘 상차를 하든 터파기를 하든 내가 내 몸이 내가 수평이 돼야지. 그래야지 모든 게 수평이 되지 않겠어요? 요런 식으로 한 다음에 뒤에는 저렇게 나라시 하면서 오는 거예요. 나라시 하면 오는데 이제 가에 중간에 배가 불러야 돼요. 무조건 중간에 배가 이렇게 약간씩 부르게 하는 거예요. 물이 가로 흐르게. 중간에 움푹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물이 중간에 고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약간 이런 양쪽으로, 만약 경사진 데는 뭐 그냥 경사 맞춰서 하면 되겠죠. 스윙 나라시, 이거 스윙 나라시는 누구나 초보도 가능하잖아요. 스윙 나라시여서 올려주면서 흙을 털어주고, 가에서 양을 맞춰서 흙을 중간에 끌고 가서 배를 부르게, 중간에 배를 부르게 해놓고 마무리. 가에서 와서 중간에 와서 마무리. 약간 흔들어주면 흙이 떨어지고, 그냥 스윙 나라시에요. 스윙 나라시. 초보 때는 이게 채를 쳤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채 안 친 딱딱한 거는 절대 스윙 나라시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 일반 뭐 바가지로 하든 이게 아무튼 스윙이 제일 빠르단 말이에요. 땡기고 밀고. 그러면 이게 채 속에 약간 가서 이제 흙을 가다가 약간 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흙이 다 떨어져 버려요. 이게 나라시가 보면은 알다시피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이걸로 절대 이렇게 깨끗하게 안 돼요. 이걸 당겨 가지고는 뭐 속도도 나오지도 않고, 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채는 기본적으로 이게 나라시판이 아니라 이게 망이 있잖아요. 망으로 슥슥 긁으면서 툭툭 터주는 거예요. 자, 내 갈 길을 수평을 잡는다. 이렇게 해서 양을, 어차피 전에도 얘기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양이에요. 양 조절. 양 조절을 어떻게 할 건지. 양 조절을 하고 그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죠. 뭐 여러 가지로 자, 채바가지 작업은 나라시를 이렇게 한다. 올리려고 동영상을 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높으면은 이게 너무 편해. 이렇게 흔들어주면 여기 흙이 다 떨어져 버려져. 그러니까 이 나라시가 좀 보면은 좀 웃기게 나라시 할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서 그냥 흔들어 보면 나라시가 다 돼요. 이게 흔들어, 흙이 있다 흔들어 버려. 그냥 이렇게 쭉쭉 흔들어 보면 이게 진짜 이거 깨끗하지 않나요? 이거? 거의 로타리 친 것처럼 깨끗하지 않나요? 요런 식으로 갑자기 이거 하다가, 아, 요거 동영상 올리면 괜찮겠다. 그래서 채바가지는 채를 쳤을 때는 이렇게 엉망이죠. 이거를 이게 채가 쳐가지고 부드럽죠. 아무래도. 그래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쭉쭉 밀어서 가에까지 붙여줘. 그리고 이쪽도 반을 여서 반을 밀어서 가으로 붙여줘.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다 가에 다 차버립니다. 그래서 딱 흔들어줘. 그럼 흙 다 떨어져 버려요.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래 등으로 슥슥. 저는 이거 채바가지 나라시 재밌더라고요. 뭘 어떤 나라시든 간에 채바가지를 하면은 진짜 나중에 모래 나라시도 이걸 해볼까? 왜 그냥 모래 나라시 스윙하면 바가지가 눌리키면서 모래가 가라앉고 어떤데 안 가라앉고 그러는데, 이거는 이게 흔들면은 안에 들어가, 흙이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낮출 수가 있어요. 이게 흙이 채바가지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낮은 데서 또 흔들어줘. 다 털려. 그러니까 야, 이건 나는 이게 괜찮은데? 나중에 이걸로 채바가지로 모래 나라시랑 골재 나라시는 아직 안 해봤어요. 근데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이렇게 옆으로 미는 나라시라면 가능하겠죠, 그죠? 옆으로 골재를, 원래 골재를 중간으로 이렇게 한자를 쫙 보여. 도로, 이게 도로 농로 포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 한자를 보면은 솔직히 이게, 근데 골재는 담을 수가 없어. 이거는 흙은 이렇게 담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채를 쳐도 털지만 않으면 흙이 담겨. 이렇게 털지 않는 조건에 이렇게 흙이 담기는데, 골재하고 모래는 이게 안 담기겠죠? 이게 흔들어 줘야지, 그게 흔들어 줘야지만 이제 밑에 떨어지는 건데, 아, 저 사모님이 음료수를 가져오네요. 여기 아무튼 아주 미인인 사모님이 음료수를 가져오네요. 제가 일찍 끝나면 깎아준다 했습니다. 깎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음료수를 받아와야 되겠죠? 아이고야. 자, 음료수 받으러 갔다 올게요. 잠깐만 계세요. 이거 화면이 나오면 안 되니까. 또.
아무튼 보통 채바가지도 제가 보기에 10명 중에 한 5명이 채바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다 사십시오. 어차피 채바가지 1년에 몇 개는 들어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농촌이라 보니까 채바가지 질이 많아요. 10만원 더 받고, 그 다음에 없을 때 채작업 들어오면 일을 못 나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면서 가면은 이게 나르시가 다 되는 거야. 그 쉬니사가, 그 알지? 쉬니사가 그 안에다가 아스콘을 넣고서 그런 식으로 그냥 흔들어주면은 낮은 데는 밑에 들어가고 높은 데는 까고, 그러니까 나라시가 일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바가지는 이거 절대 안 되거든요. 바가지는 절대 안 됩니다. 채바가지 꿀팁. 와, 이거 진짜 이런 영상 없던데. 채바가지로 나라시 한다. 그러면 이렇게 흔들어서 나라시 하면은 그래 흔들니까 높은 데는 까이고 낮은 데는 떨어져서 흙이 채워지는 거예요. 그 자동 나라시가 된다 그래야 되나? 그냥 스윙만, 자기 몸만. 이거 회전링크 달면 대박이겠는데? 야, 회전링크 달면은, 아무튼 내 몸, 이거는 회전링크 없는 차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수평을 항상 바퀴로 조절해야 되거든요. 뒷바퀴는, 앞바퀴는 쇼바가 있기 때문에 뭐 앞바퀴 조절할 필요 없죠. 뒷바퀴는 무조건 쇼바가 없어요. 그래서 뒷바퀴가 낮으면 차도 이쪽 오른쪽에 낮으면은 오른쪽에 낮고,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데, 회전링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내가 어떻게 앉았든 간에 회전이 되다 보니까 이게 조절이 되니까 회전 링크를 달고 채바가지 나르시라면 대박 되겠네요. 자, 오늘 이거 요까지만 딱 한 마무리인데, 제가 시간 안에 일찍 끝나면 5만원 싸게 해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 이리 얘기했더니 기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를 좀 가져오셨나 봐요. 커피, P, TOP 맛있네요. 이런 분들, 일을 잘해주면은 기분 좋게 일을 잘해주면 이런 분들이 다 옆에 소개시켜 줍니다. 일이란 건 이건 그렇더라고요. 이게 자꾸 연결에 연결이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대한항공 다니는 형님 있어요. 대한항공 다니는 이제 형님 있는데, 그 대한항공 다니는 그 기장이라 그러죠. 그런 분들이 이제 또 그런 또 모임이 있고, 그런 분들 진짜 재산이 많아요. 돈이 많아요. 월급 많이 주나 봐요. 그래서 이 지역에 여기도 뭐 그 대한항공이 있다 보니까 그분들이 그 다 공군 출신이더라고요. 공군 다 출신인데 그 모임에 가서 이렇게 그분들은 다 여유가 있다 보니까 땅을 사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게 요소수를 오늘 안 가져왔어요. 안 가져왔더니 지금 움직이는 좀 있으면 요소수를 이게 울리고 몇 시간 지나면은 차가 RPM이 안 올라가요. 그래서 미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작업은 요소수 없이 RPM 800에서도 이게 작업이 가능할 것 같은데, 오늘 작업 마무리 짓고 아무튼 요거 가까우니까 천천히 끌어다가 요소수가 없을 때 한번 요소수 한번 앵고 나봤거든요. 앵고 나면은 RPM이 안 올라가요. RPM이 한 800, 900 정도에서 안 올라가고 부하가 걸릴 정도로 차가 못 움직일 정도로 되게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런 살랑살랑 이거 스윙하는 작업은 가능하겠죠. 그리고 집에 요 바로 옆에이기 때문에 그냥 겨우겨우 끌고 가든가 그러지 않으면 요소수를 한 통 가져오라 그러든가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전 뭐 제가 갔다 오던가. 아무튼 요소수는 이게 리터가 26리터 들어가는데요. 한 일주일 써요. 이 26리터짜리 일주일 이상 쓰는데, 근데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되게 귀찮아 이게. 그러다 보니까 그 아는 형님들은 그냥 주유소 기름 넣을 때마다 무조건 한 통씩 넣는다 그러더라고. 2, 3일에 한 번씩 무조건 한 통씩 넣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요소수가 주유소 시키면 10,000원이잖아요. 저는 이게 미리 한 50통씩 사다 놓거든, 집에다가. 그럼 7,000원이에요. 그러면 그거 나 30% 싸게 사는 게, 아는 형들은 그래서, 야, 3,000원 아껴 뭐하니. 그냥 주유소 시켜라. 그랬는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3,000원이란 돈이 그냥 그 뭐 집에 창고도 많은데 사다 놓고 그냥 하나씩 싣고 다니면 되지. 근데 가끔 가다 이럴 때가 있어요, 진짜. 그 사람이 요소수 깜빡하게 기름은 떨어지면 일이 안 되니까 신경을 쓰는데 일주일에 한 번 넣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땅 치는데, 이거 내일 놓아야지 했는데 깜빡하는 거야. 내일 분명히 갖다 놓아야지 하는데 깜빡해. 왜 그냥 저희 집 앞에 포장하다 보니까 차를 안에서 가져 들어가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바깥에 세워놓다 보니까 아씨, 들고 나오기 애매하고 오늘은 충분히 개길 수 있는데 하고 그냥 나왔어요. 나왔는데 일찌감치 들어오네요, 불이. 약간 초창기를 천천히 따는 것 같다가 막판 되니까 좀 훅 따는 것 같아요. 요소수 좀 짜증납니다. 우리한테는 이득이 안 돼요. 손해예요, 요소수차. 그런데 국가적인 차원에서, 환경적인 차원에서는 엄청난 아무튼 배출가스를 엄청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소수 차들은 매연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자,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해보십시오. 진짜 이거 편하지 않아요? 나라시? 지금 이거는 뭐 약간씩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면 안에 흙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흔들어만 줘도 여기 낮다? 그럼 들면서 흔들어줘. 그러면 이렇게 빠져버린 거예요. 이건 높다? 그럼 흔들면서 내려줘. 그러면 이제 흙이 삐져 올라오는 거야, 여기는.
그래서 한번 해보십시오. 그냥 슥슥 옆으로 흔들기만 했는데 나라시가 됐네 이럴 거예요 아마. 그리고 뭐 생땅은 절대 안 되고요. 약간 모래, 골재, 그 다음에 이렇게 채를 쳐놓은 흙, 부드럽게 채가 쳐져 있으니까 이제 붕 떠 있다 봐야죠. 아무튼 흔들 흔들 하면서 하면은 나라시가 그냥 되네요. 마술이네, 마술. 자, 여러분들도 어차피 장비 사실 분들은 저 같은 경우 그래요. 뭐 집게도 사라, 뭐 지게발 사라, 니빠도 사라, 이렇게 뭐 다 사라고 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저보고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왜 그 전문가들은 다 회전 링크를 쓰시는데 왜 저보고 안 쓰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쓸 이제 시기가 왔죠. 왔는데 회전 링크 제가 좀 약간 뭐 돌 쌀 때라든가 뭐 이렇게 작업할 때 그냥 좀 장비를 험하게 모는 스타일이에요. 장비 RPM 낮더라도 뭐 이렇게 막 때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때리고 돌 같은 것도 막 이렇게 돌 같은 것도 때리고 그렇게 되는데, 이거 회전 링크는 아무리 모르게 그걸 못 할 것 같은 거예요. 그걸 너무 심하게 요즘에는 뭐 좋게 나왔다 그러더라고. 좋게 나왔다는데 그 아무튼 좋게 나왔다는데 그거 뭐 거기서 얘기하는 건 브레카도 쳐도 되고 뭐 해도 되고 뭐 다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자기는 보증하겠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까? 뭐 또 보증기간도 2년이라든가 아무튼 뭐 또 어떤 사람은 뭐 평생 보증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무튼 2년 정도 되겠죠? 2년 정도 동안은 뭐 웬만한 소모품은 다, 그리고 AS가 되다 보니까 한번 이제는 대세인 것 같아. 옛날에 집게가 대세였듯이 이제 회전 링크가 지금 주위에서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시내 일 좀 하려 그러면은 또 뭐 시골이야 뭐 회전 링크 필요 없죠. 뭐 그냥 되는 대로 하면 되는데, 시내 일을 이제 비수기 때 이제 비수기 접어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만약에 일이 떨어졌다. 그리고 저 어차피 볼보차가 연식이 이제 6년 이상 되면은 바꿀 시기거든요. 그래서 딱 지금 거기 이제 한 달 끝나면은 그건 팔아치우고 회전 링크 달아서 새 차를 하나 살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뭐 경기도 안 좋은데 무슨 새 차냐는 얘기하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경기가 좋든 안 좋든 뭐 사고 싶은 거 사야 되지 않겠어요? 뭐 경기가 좋으면 사고 나쁘면 안 산다? 아무튼 뭐 그렇다 경기가 좋든 나쁘든 갖고 싶은 건 미리 준비했던 거니까, 미리 옛날부터 나는 이제 바꿔야 되는 시기가 왔잖아요. 어차피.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나라시 요까지. 이제 남은 나라시는 한 15m 정도, 15m만 나라시 하면 퇴근입니다. 현재 시간은 4시가 3시 50분, 3시 50분이기 때문에 딱 요 정도면은 딱 10분, 20분이면 끝나겠네요. 그러면은 4시 10분, 20분 정도 끝나요. 끝나면은 5만원 딱 깎아주고 퇴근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일이 안 잡혔어요. 일이 안 잡혀가지고 일 좀 주십시오. 일 좀. 일 남아도 <laughs> 좀 원주에 보시고 있는 분들은 일 좀 주세요. 내일이 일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 동네 시간 날 때 해달라는 게 몇 개 되거든요. 그냥 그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레는 또 비가 온다 그러네요. 비가 오는 건 기분이 좋습니다. 비가 오면은 또 일하기 축축해서 하기 힘들어요, 모든 일이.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말려야지. 조금 오면 괜찮은데 많이 오면은 현장이 질면은 급한 작업 외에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저는 내일 만약에 시골에 들어가서 집 앞에 일을 좀 맞춰 놓은 거를 좀 하고, 만약 일이 들어온다면은 먼저 일부터 하고, 거기는 제가 동네 일이다 보니까 좀 싸게 해줘요. 동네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농사 짓는 분들 돈이 없어요. 돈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싸게, 진짜 진짜 가난한 분은 제가 진짜 싸게 해드려요. <laughs> 그건 얘기하면 요거도 먹겠지만 아무튼 그런 건 좋은 거 아닌가요? 나 뭐 가격 뭐 욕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 새끼 가격 치고 돌아다닌다고. 저 그런 거 아니에요. 가격을 왜 치고 다닙니까? 그 가격은 현장에서 치는 걸 가격 친다 그러지, 동네 형님들 뭐 싸게 해주는 걸 무슨, 아무튼 그래도 뭐 욕은 하더라고요. 아무튼 뭐 욕을 얻어 먹어야죠. 뭐 욕 안 얻어 먹고 살 수 있나요? 약간씩 얻어 먹고, 그리고 그 대신 많은 사람들한테 칭찬받도록 한두 명한테 욕 얻어 먹고, 여러 사람들한테 칭찬받으면 되죠. 뭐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 완전 이게 며칠 사이에 지금 산을 보면은 며칠 사이에 다 파래졌어요. 꽃들 활짝 펴 있고, 진짜 제가 보기에는 2, 3일 사이에 이렇게 파래진 것 같아요. 계속 저는 이렇게 주변 산을 보는데, 와, 진짜 파래요. 지금 완전 낙엽, 와, 옛날 그 낙엽 색깔이 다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야, 금방, 금방 따뜻해지네. 며칠만 해도 제가 일주일 전에 얼음 얼었다고 한번 봤는데, 그래 동네 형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지금 농사를 왜 지금 왜 한참 지금 지냐. 지금 완전 서리가 끝나는 시기가 지금 시기라는 거야. 왜 그런 게 있나 봐요. 그 서리가 끝나는 시기가 딱 맞춰가지고 그 일찍 농사 졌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만약 냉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지역마다 그 시기가 있나 봐요. 지역마다. 지역마다 시기가 있는데, 이 지역 뭐 남부지방은 벌써 이제 다 심었을 거예요. 거의 어느 정도. 남부지방은 그래도 뭐 왠지 뭐 옥수수 같은 거 다 심었을 거예요. 지금 여기도 좀 감자 이런 거 웬만하면 다 심었더라고 보니까. 그런 다음에 움직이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딱따구리가 집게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거예요. 제일 싼 거. 저는 이거 중고 샀다고 얘기했잖아요. 중고 샀기 때문에 이걸, 그냥 지점장님한테 그냥 집게 달린 걸 달라 했더니 이걸 준 거야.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자기 본인도 몰랐답니다. <laughs> 이거는 요즘에 안 쓰는데 어떻게 이런 걸 다 줬대? 이것도 신차인데.
그래서 <laughs> 아, 형님 이런 거 요즘에 누가 다른 거야? 이렇게 아예 몰라, 뭐 재고 싸게 달았겠지 뭐 그런 말씀 하시더라. 아무래도 재고 싸게 달았나 봐요. 이거는 요런 연식에 이건 처음 봤어요 저는. 이런 거는 예전 차들에 많이 달려있던 딱따구리 집게, 딱따구리 집게, 대한 돌집게, 딱따구리 집게. 요즘 대한 것도 좋게 잘 나오더만 그걸 왜 안 달고 이거 달았을까? 아무래도 그 옛날 재고니까 싸게 달았겠죠. 그러니까 없는 것보다 나니까 싸게 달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 집게는 300에서 400 사이인데 퍼펙트 집게, 스마트 집게 해가지고 뭐 요즘에 회사에서 나오는데 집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퍼펙트보다는 스마트가 나은 것 같아요. 조금 덜 무겁잖아요. 최대한 가볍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어떻게 이게 강도가 그 요즘에 그런 게 있잖아요. 우주선 만드는 뭐 그런 소재로 만들면은 진짜 가볍지 않겠어요? 지금 모든 게 장비가 너무 무거워요. 회전 링크에다가 뭐 여기다가 뭐 집게 달고 뭐 달고 이러면 진짜 무겁거든요. 지금 이 장비는 원래 이걸 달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게끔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다 달으면 부드럽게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저도 이게 걱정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회전 링크를 단 다음에 그 붐대를 잘랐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회전 링크를 단 상태에서 이렇게 붐대를 끝까지 앞에 오잖아요. 여기 찍어요. 지금 여기 찍나? 오, 많이 오는데? 안 찍는다 이거는. 붐대? 안 달아? 안 답니다. 여기 이게 다 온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 다 다지 않는다. 그런데 저 링크를 달고 요 나라시판 달잖아요. 찍어버려요. 그냥 앞에 유리창 퍽 깨버립니다. 아, 그리고 이거 유리창 깨진 거 보이시죠? 이 유리창 깨진 게 내가 경사진데 올라갈 때 이거 발로 밀었거든요. 발로 밀었더니 쫙 금이 가버렸어요. 이거 그때 제가 밑에다 이거 그 애들 그네용 봉 있잖아요. 그걸 달았어요, 발판을. 그래서 이거를 밀으면 괜찮은데, 와, 이거 그냥 깨져버리네. 아무튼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네용 애들 그 어렸을 때, 저도 어렸을 때 그네 만들어주고 남은 건데 버리지 않고 모아놨다. 지금 잘 써먹네요. 지금 현대차도 볼보차도 이걸 달았어요. 이거 발판. 이 발판 무조건, 야, 이거 좀 만드시면 안 되나? 회사 차원에서 이거 1억 3천만 원짜리인데, 1억 2천만 원짜리인데 회사 차원에서 좀 안 다냐? 막 그건 문제 있네. 그리고 지금 이것도 이거 바람 시트 달았거든요. 이거 한 3, 4만 원짜리 바람 시트 달았는데, 아니 바람 시트가 없다는 게 말이 되냐? 보통 요즘에 뭐 1,000만 원, 2천만 원짜리 차도 달려 있는데 이거 1억 3천짜리를 바람 시트가 없다? 이건 좀 말이 안 됩니다. 이거 회사 차원에서 지금 저희들